할렐루야, 김우수 목사입니다. 네, 저는 2015년 4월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국에서 사역실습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했고요. 2022년 7월에 인사 발령과 함께 청년 사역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7년 3개월 동안 사역하면서 느낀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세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청년의 때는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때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각 시기마다 아름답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청년의 때는요, 뭘 찍어 바르지 않아도 다 멋있고 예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순수한 믿음이 있는 때 아니겠습니까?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고민조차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과 가능성 안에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젊음의 때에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이 아름다운 때에 아름다운 만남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뜨거운 열정과 순수한 믿음으로 나가다 보면요, 먼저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요, 어느새 내 옆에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걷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서로를 위해 중보해주고 함께 끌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동역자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청년의 시절에 평생의 동역자들을 많이 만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 주변에도 그러한 케이스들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든든한 믿음의 자산이 됩니다. 무엇보다 평생토록 사랑하면서 사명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배우자 또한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셋째, 교회 안에서 다양한 활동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기본이고요. 단기 선교를 비롯해서 다양한 행사들, 각종 소그룹 모임들, 봉사, 섬김의 자리 가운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만나는 것이 주목적은 아니지만 주님을 함께 따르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귀한 만남의 기회가 열리게 되실 거예요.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때로는 오해도 있고 서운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 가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활짝 열고 힘차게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7년 3개월의 청년 사역을 마무리하고요, 여러분의 부모님, 조부모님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청년의 뜨거운 열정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대교구 사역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서 멋지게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나게 될 날을 기대하면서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